여러분, 노래하는 것만 해도 노래방 가서 연습을 하잖아요. 그죠? 내가 친구들하고 춤을 추려고 해도 춤추는 건 연습을 합니다. 틱톡을 하나 찍더라도 연습을 한단 말이죠. 그런데 말하는 것은 우리가 숨 쉬는 것처럼 연습하지 않아요. 그래서 무대 위에서 이야기하는 것도 당연히 할 수 있으려니 생각합니다. 그런데 사람들 앞에 나를 내보이는 것, 사람들 앞에서 나를 표현하는 것은 연습이 필요한 기술이에요. 그것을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차이가 아주 큽니다. 저는 내가 떨, 떨었기 때문에 평가절하 당하면서 너무 억울했고 너무 힘들었어. 무대 위에서 개다리 춤을 추던 제가 미국 뉴욕 카네기홀에서 예술의 전당 콘서트홀에서 무대 위에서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아티스트가 된 비결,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많은 사람 앞에서 떨지 않고 말하는 것의 비결은요, 불안 요소를 제거한다입니다. 단순해요. 그거 하나예요. 우리가 떠는 이유는 몰라서입니다. 불안해서예요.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이고요. 어떤 상황이 펼쳐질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저 사람들이 내 목소리를 어떻게 생각할지, 지금 무대 위에 서 있는 내 모습이 어떻게 비치는지, 내가 말하는 것을 바보처럼 생각하지는 않을지, 그런 것들이 알 수 없는 요소로 내게 작용하기 때문에 더 불안해지는 거예요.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알면 됩니다. 내가 어떻게 보이는지, 내 목소리가 어떻게 들리는지, 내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 내가 알면 됩니다. 내가 왜 떠는지 아셔야 해요. 단순히 내 모습이 어떻게 비치는지가 두려운 것인지, 내가 이거를 너무 원해서 혹시 실패할까봐 두려운 것인지, 혹은 복합적인 것인지 내 스스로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인정하세요. 내가 떨린다면 it's okay, that's good. 내가 이걸 이만큼 원하는구나. 나에게 이 정도의 열정이 있구나. 내가 스스로 그것을 인정을 하면 마음이 편해집니다. 하, 이렇게 떨리다니. 내가 이걸 이렇게 원하다니. 이건 잘못된 거야. 아니에요, 여러분. 내가 이걸 이렇게 원한다는 것은 좋은 사인입니다. 나의 이 긴장감을 에너지로 쓰면 돼요. 미국에서는 이 nervous한 에너지를 익사이팅하게 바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nervous한 이 불안 에너지를 익사이팅, 신나는 에너지로 바꿔보세요. 그리고 내 모습이나 내 목소리가 어떻게 비치는지 여러분 아셔야죠. 한 번도 연습해 보신 적 없으시죠? 카메라나 녹음기를 놓고 내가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지 스스로 모니터링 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아, 처음에는 조금 괴로우실 수 있어요. <laughs> 그렇지만 괜찮습니다. 여러 번 보시다 보시면 어, 이게 적응이 되실 것이고, 내가 생각보다 어, 괜찮다고 느끼실 수도 있고, 아, 이게 진짜 끔찍하다 느끼실 수 있어요. 그런데 음, 지금 나의 그 모습을 own it. 그냥 내가 스스로 다 받아들이라고 미국에선 얘기합니다. 당신이 당신임을 사과하지 말아라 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냥 내 모습 그대로 받아들이라고 해요. Oh, who cares? This is me. Take it or leave it. 이게 나야. 받아들이던지 가던지. 이렇게 얘기하시라. 당당하게 세상에 얘기하세요. 받아들여. 아니면 가버려. 이렇게. 아셨죠? 자, 지금 현재의 내 모습을 그대로 보이세요. 여기서 이만큼 뭐 올릴 필요도 이만큼 내릴 필요도 없어요. 그냥 이게 지금의 나고 지금의 내가 줄 수 있는 최선이야. 거기서 최선을 다 하시면 돼요. 뭔가 지금 내가 알고 있는 나와 내가 알고 있는 다른 사람들의 최선과 비교하려고 하지 마세요. 나는 one and only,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 유일무이한 사람이다. 나의 색깔을 넣고 나만의 매력을 넣어서 나만의 특별한 것을 어필한다고 생각하시면 여러분들이 떨리는 마음이 훨씬 덜 하실 거예요. 내가 누군가를 이겨야 된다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요. 어, 그 압박이 훨씬 덜해집니다. 어, 실제로 제가 그랬고요. 저희는 이제 클래식을 하니까 내가 그 오디션에서 걔를 꺾어야지만 저 역할을 내가 딸 수 있는 수십 년 동안 제가 그 위치에 놓여 있었기 때문에 항상 누군가와 나를 비교를 하면서 살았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떨렸고 어, 자괴감도 너무 심했고 한번 실패하고 이렇게 no를 받을 때마다, 거절을 당할 때마다 되게 힘들었어요. 근데 이제 그 기준 자체를 나로, 나의 발전으로 가지고 오니까 훨씬 일도 잘 풀리고 떠는 게 확 줄더라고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 어떤 발표를 하는 그 기준 자체를 나로 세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one and only, 나만의 매력을 가진 나의 발표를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다른 불안 요소를 제거하는 것의 마지막은 everything has to be planned. 모든 것을 다 계획하세요. 여러분들이 케이팝 아이돌이라고 생각하시고 내가 지금 저 드라이 리허설에 가서요, 무대 위에 올라가서 내 발표지를 어디에 놓고 내가 누구를 쳐다보고 어떤 이야기를 한 다음에 고개를 몇십 도로 돌리고 이거를 이렇게 손가락질을 한 다음에 저기를 쳐다보고 이런 얘기를 하고 이런 표정을 지은 다음에 이렇게 쳐다보고 이런 얘기를 할 것입니다라는 계획을 모두 세우세요, 여러분. 음, 그렇게까지 디테일하게 연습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물론 마디마다 뭐 한 줄 하고 뭐를 하고 할 수 없어요. 그런데 대략적으로 여러분들이 서론, 뭐 본론, 결론 이렇게 하고 강조하는 부분이 있고 하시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예를 들면 이 강조하기 전에는 내가 계속 앞을 보고 했으니까 삼 초 쉰 다음에 미소를 짓고 이야기를 해야겠다 라든지, 내가 무대를 내려오기 전에 마지막 인사하기 전에는 자신감 있게 보이고 싶으니까 전체 한번 훑어보고 중간에 보고 미소 짓고 감사합니다, 누구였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돌아서 출입구 쳐다보고 직진으로 나와야겠다라든지 정확한 어떤 여러분들의 루트와 계획이 서 있으셔야 돼요. 그거를 아 그냥 읽고 끝났으니까 덜레덜레 나오고 이렇게 하면 그렇게 unprofessional해 보일 수가 없습니다. 어, 여러분. 음. 내가 뭘 하는지 아는 사람하고요, 대충 아는 사람하고의 차이는요, 하늘과 땅 차이예요. 어, 여러분 여행 가셔가지고 집시가 누구 지갑을 털어갑니까? 처음 놀러 온 사람들 지갑을 털어갑니다. 왜? 그 사람들이 어디 가는지 모르고 이렇게 하고 보고 있으니까요. 거기에 안 사는 사람이라는 게 너무 티가 나니까. 발표를 많이 해보지 않은 사람이라는 거, 그게 뭐를 의미를 해요? 여러분이 그 프로덕트에 대해서 잘 모른다는 거를 의미를 하고요. 여러분이 이 발표에 자신이 없다라는 거를 의미를 해요. 여러분 스스로에 대한 확신이 없다는 걸 의미를 하고요. 여러분이 대표하는 그것에 대한 자신이 없다는 거를 뜻하게 되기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뭔가 대표하는 것이 있고 이야기하고 싶은 것이 있으시다면 확신 있는 모습을 보여주시는 것, 그게 마지막 한 방울이 될 거라는 거예요. 김연아 선수가 말했던 구십구 도에서 마지막 일 도를 올리는 그 일 도의 한 방울이 될 거라는 거예요. 아셨죠, 여러분? 여러분의 모든 불안 요소를 제거하세요. 진짜 격하게 무대 공포증을 겪고 어, 내려놓으면서 진짜 이십 년 넘게 어, 해외 무대에서 노래하고 국내 무대에서 노래하고 진짜 수백 명의 사람들을 만나서 같이 일하면서 어, 눈칫밥 먹으면서 득도하면서 어, 배운 스킬이에요. 여러분들이 이거 배우시고 나의 능력을 충분히 발휘하시기를 바랄게요. 저는 내가 떨, 떨었기 때문에 평가절하 당하면서 막 혼자 울고 막, 막 이 악물고 아이씨 막 이렇게 지냈던 시절이 너무 길었어요. 음. 너무 억울했고 너무 힘들었어. 어쨌든 누군가 그런 비슷한 상황에 있다면 그런 일을 겪지 않았으면 좋겠고 빨리 그런 거를 좀 깨고 나올 수 있는 계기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도 단지 그 방법을 몰랐을 뿐이고 방법을 알고 나니까 이게 생각보다 간단한 거더라고요. 어, 되게 멘탈 게임이긴 한데 방법을 알아야지만 가능한 멘탈 게임이에요. 그냥 단순히 누군가가 야, 앞에 사람이 그냥 다 너한테 빚졌다고 생각해. 뭐 앞에 애들이 뭐 다 너보다 뭐 못난 애들이라고 생각해. 뭐 빨가벗었다고 생각해. 뭐 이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 미국에서 유학할 때. 근데 저는 하나도 도움이 안 됐고 더 떨렸어요. 그런 게.
그냥 단순히 그렇게 생각하는 것만으로 해결이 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정확한 방법을 알고 대처법을 알고 나니까 이게 확실히 도움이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도 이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긴장을 하면 할수록 무대 위에서 더 자유롭게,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어지는 이런 희한한 기술을, 신기한 기술을 여러분들이 꼭 배워가셨으면 좋겠고, 이거를 통해서 뭔가 더 나다워지는, 뭔가 더 내 자신에 대한 확신이 생기는 그런 마법을 좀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상 소프라노 김원경이었고요. 오늘 소홉 스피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잘하고 계시다는 이야기 해드리고 싶었어요. 우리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 인스타그램 소홉 스피치, 네이버 블로그 소홉 스피치도 함께 해주세요. 안녕. 진지하게 보이라 그랬는데 소홉 스피치에서 함께 하도록 해요. 뿅.